이 차 방정식 근이 두 개다 그랬는데 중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 차 방정식의 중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중복되는 근이라고 보면 돼요. 중복되는 근. 그래서 일 번 중근이란 무슨 뜻이냐? 두 근이 중복되어 나타나는 것. 견이 겹, 근이 겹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같은 근이 두 번 나온다는 얘기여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야. 어, 여기 어디서 많이 봤죠? 그쵸? 얘가 뭐냐면 어, 얘가 일의 제곱이야. 어, 얘는 x의 제곱인데 의심해야 돼요. 아, 여기가 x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야. 어, 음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겠구나 알 수 있죠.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냐면 인수분해를 앞에 거 뒤에 거 쓰고 제곱 붙여주면 된다 했어요. 근데 여기 는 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쓸 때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긴 거야. 맞죠? 그러니까 똑같은 근이 두 번 나온 거예요. 근데 우리가 똑같은 근 두 번 나왔다 두 번 쓰지 않고 어떻게 쓰냐? x는 일 쓰고 가로 열고 중근이라고 써요. 중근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해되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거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에요. 그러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에요. 그러면 이때 어떻게 써요? x는 마이너스 이야. 그쵸? 얘가 영이 되는 게. 근데 두 근이 겹친 거야. 그래서 뭐라고 쓰냐? 가로 열고 중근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걸 중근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조건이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완전제곱식 조건 기억나죠?
네.
이분의 a 제곱은 b와 같다. 기억나죠? 그거랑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완전 제곱식의 형태를 갖는다는 뜻이고요. 어떻게? 요런 식으로 갖는다는 얘기죠? 뭐 요런 식으로. 그죠? 근데 결국 어떻게 되냐면 양변을 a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되겠죠. 그죠? 혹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이런 거죠.
요렇게 되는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선생님이 말했어. 만약에 x제곱 앞에 계수가 일이라면 그럼 시형을 실은 만들어주면 되죠. 양변을 a로 다 나눠가지고 x제곱 앞에 계수를 일로 만들면 돼요. 왜? 등식의 성질 네 번째였잖아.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하기 때문에. 이해되죠? 양변을 쫙 나눠서 x제곱 앞에 계수를 일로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들 뭐라고 했어? 이분의 a의 제곱은 b와 같다를 이용해서 아, 이거 일 때 중근을 갖는다는 걸 알고, 알 수 있어요. 완전 제곱식의 조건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구는 영일 때 중근을 가질, 어, 가질 때 상수 a를 구해라. 이렇게 나오면 이분의 a제곱은 뭐가 되면 돼? 구가 되면 돼요. 그럼 풀을 때 우리 플러스만 있지 않았어. 제곱근을 풀을 때는 늘 마이너스가 동반돼. 그러면 이분의 a는 어떻게 돼요? 뿔마 삼이죠. 맞죠? 아, 그럼 나눠서 하면 돼. 어려우면 이분의 a는 플러스 삼이 있고 이분의 a는 마이너스 삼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a는 육, a는 마이너스 육. 아, 이 두 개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되죠? 자, 여기까지 필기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여기부터 해보세요. 음, 올려줄게. 또 써보십시오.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얘는 사 엑스의 제곱이고 얘는 일의 제곱이야. 그래서 선생님 맞춰볼 거 이 곱하기 사 엑스 곱하기 일인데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여야겠다. 여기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x는 사분의 일인 거죠? 맞죠? 왜냐면 요렇게 얘는 영인 거잖아. 사 엑스는 일이죠. x는 사분의 일이니까 x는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로 열고 반드시 뭘 써야 되냐? 중근이라고 써주면 돼요. 꼭 써주세요. 음. 자, 삼십이 다시 이 번은 중근을 가져야 돼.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 가운데의 반의 제곱은 b와 같다. 그죠? 뒤에 상수항과 같다. 따라서 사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 에이는 육, 아, a는 삼이구나 알 수 있죠? 쉽죠? 음.
삼십이 다시 삼 번도 쉬워요. 채연아, 얘는 해가 얼마야? X는? 얘가 영이 되면 되니까 x는 얼마야? 이죠, 이. 얘가 영이 되면 되니까. 아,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면 되니까 x는 이예요. 그죠? 그럼 이를 어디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어주면 되죠? 맞죠? 그래서 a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은 영이죠. 사 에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은 영이죠. 사 에이는 칠. 아, a는 사분의 칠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됐죠? 음. 자, 이렇게 중근을 갖는 경우까지 했어요. 완전 제곱식의 형태가 되는 경우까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어, 그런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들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